어느 순간 앞에 쪽에 빠지기 시작하더니 나름대로 뭐 탈모약도 먹어보고 제가 돈을 썼는데 저한테는 그러니까 맞지가 않더라고요. 모자를 벗는 날이 빨리 오기를 예, 기대하고 있습니다. 저도. 예.
안녕하세요. <laughs> 네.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.
예. 칠십이 년생이고요. 성수동에 살고 있고 그 배민 직원으로 있습니다.
평소에 지금 이게 복장이 오토바이 복장이시잖아요.
그렇죠. 예. 안전을 위해서.
너무 잘 어울리세요.
<laughs>
네. <laughs> 전에도 비슷한 복장을 제가 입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느낌이 확 달라지셨습니다.
네, 그렇죠. 예. 음.
그 전에 그러셨잖아요. 모자만 벗어도 좋겠다.
음. 항상 모자를 쓰고 있었는데 벗는 날이 오네요.
아.
<laughs>
<laughs> 보통 삭발 디자인이라던가 탈모가 있으신 분들이 그거를 가장 걱정하시더라고요. 막 경조사 같은 거 모자 벗을 일이 막 어쩔 수 없이 있으셨잖아요.
그때는 보니까 이렇게 빈 부분은 이거 그 뭐야 흑채 같은 거 이제 뿌리고, 예.
아, 뿌리셨었구나.
남들보다 그렇게 완전한 대머리는 아니었으니까 흑채 뿌려서 감추고 그랬었죠.
맞아요. 맞습니다.
그러니까.
혹시 이 두피 문신을 주변에 공개하신 분이 있으세요?
주변은 아직까지 없는데 내일 마침 결혼식이 있는데 그때는 뭐 가족 친지들 다 올 건데 깜짝 이벤트로 어떤 반응일까, 예, 새로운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까 싶어 기대하고 있습니다.
아, <laughs> 아, 저는 무조건 긍정적인 반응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.
음.
삭발 디자인을 저희 유튜브 구독자분들이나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. 고민하시는 분들한테 한마디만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그 두피 문신이라는 그 자체를 모르는 사람이 많을 거야 아마.
음,
약을 먹는다든가 하면 심는 사람들이 있을 거고 가격도 부담이 많이 되고, 두피 문신도 두상이 좀 괜찮은 사람은 확실히 적극 추천할 것 같아요.
예.
예.
아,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고객님도 두상이 너무 이쁘세요.
음.
삭발 디자인 지금 다 받으셨는데 처음에는 금액이 되게 부담스럽다고 하셨잖아요.
예. 예, 그렇죠. 처음에는 그러니까 바로 선뜻 결정하기가 적은 금액은 아니니까 그걸 한번 하고 이발하는 비용이나 세이브가 될 것 같고, 전에 있는 그 상태를 따지다 보면은 만족도가 있으니까, 또 원장님이나 수작업으로 하는 그게 두 달이나 걸렸으니까 얼마나 그 노력이 많이 들어가겠습니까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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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
그 정도는 감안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.
음. 그러면은 뭐 약 같은 것도 드셔보시거나 가발 같은 거 착용은 생각 안 해보셨어요?
네. 그 약은 의사 처방 내서 먹고 했었는데 저는 전혀 아, 맞지가 않더라고요. 차도가 전혀 보이지가 않으니까 포기하게 되더라고요.
아,
근데 유튜브를 접할 수 있는 기회를 사람들이 가졌으면 좋겠다. 그걸 좀 많이 알려주면은 비문신을 하겠다는 사람이 좀 늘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. 저 같은 경우는 유튜브를 한번 봤기 때문에 결심하는데 조금 도움이 많이 됐으니까.
유튜브 보신 업체가 사실은 저희를 먼저 보셨진 않으셨잖아요.
네.
근데 왜 딱 저희를 선택 딱 하셨어요?
배너 그걸 보고 상담만 받자 했는데 원장님이 워낙 <laughs> 말솜씨가 뛰어나갖고 <laughs> 바로 결정하게 됐죠.
네. <laughs> 아, 맞아요.
그러니까. 예.
<laughs> 말솜씨 맞아요.
예.
그 얘기 하셨었어요.
예. 원장님이 가격을 적당한 선에 이렇게 해주셔갖고 그 정도는 충분히 할 수 있겠다 해갖고 하게 된 거죠.
네. 네. 아, <laughs> 감사합니다.
예. 두 달 뒤에 또 사후 관리도 해주신다 하니까 믿고 맡길 될 것 같아요.
네. 네. 이제 세미맨즈 이상 시술을 하시는 분들은 육 개월 어, 동안에 리터치를 두 번을 무료로 해드려요. 작업을 다 받으시고 조금 빠지시는 거를 개인마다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 사후 관리까지. 그리고 나중에 육 개월이 지나더라도 저희가 다시 처음부터 끝까지 작업을 받는 게 아니라 십 퍼센트 비용만 내셔가지고 하시면은 또 터치업 작업하셔서 다시 또 진하게 꾸준하게 관리해드립니다. 저희는 없어질 일 없습니다. <laughs> 네. 제가 이제 그래도 너무 만족하셔서 감사하고요. 제가 앞으로 사후 관리랑 계속 피드백 드리면서 네.
제 주변에 혹시나 많이 생긴다면은 적극 추천하겠습니다.
네. 네, 소개시켜 주세요.
예,
어디서 분명히 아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. 어? 했냐 이렇게 바로 그러면 휴먼핸즈 네, <laughs> 소개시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예, 예, 그죠. 어, 예. <laughs> 알겠습니다. 예.
두 달 동안 받느라 수고하셨고요. 감사합니다. 네, 아유, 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